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보고 있으면 숨이 턱턱 막히는 <laughs> 그런 뭔가 깝깝한 이야기를 들고 왔는데 역시나 출처는 네이트판입니다. 네이트판 보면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올라오잖아요. 근데 뭐 주작이다 이런 얘기도 많고 실제로 주작인 것도 많겠지만서도 판춘문예로 유명하니까. 근데 이런 것들 주작인 것들을 보다 보면 사실 그 본질적인 내용을 보면 우리 일상이 굉장히 비일비재한 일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오늘 제가 읽어주는 사연도 그 본질적으로 봤을 때 좀 되게 많이 흔하게 있는 일이거든. 하나씩 떼어서 보면. 그래서 일단 사연 한번 읽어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목, 고도비만 90kg 백수 여동생을 어쩌면 좋을까요? <laughs> 야, 벌써부터 야, 이거 씨. <laughs> 일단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털어놓을 것도 없고 해서 익명의 힘을 빌려 고민 하소연해보려 합니다. 저는 20대 후반 직장인 여자고 제 동생은 25살 갓 대학을 졸업한 취업준비생입니다. 저도 여자고 걸그룹 연예인들처럼 날씬하지 않기 때문에 동생에게 그 정도를 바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예뻐지는 것도 두 번째 문제예요. 제 동생은 키 163에 몸무게 85kg이고 이것도 제가 억지로 몇 달 전에 제대로 했던 거라 지금은 더 나갈 것 같네요. 더 불어났습니다. 최소 90kg은 될 것 같네요. 에휴. 대학교 1, 2학년 때 딱 평균 통통 정도였는데 CC 남자친구가 바람나서 헤어지더니 그 뒤로 폭식을 하더라고요. 살찌는 건 순식간의 일이었습니다. 제가 잠깐 지방에서 근무하고 돌아왔더니 12kg가 쪄 있었어요. 혼자 양말 신고 신발 신는 것도 버거워하고 거실에서 부엌까지 물 들어가는 것도 귀찮다고 엄마 보고 해달라 합니다. 좀만 걸어도 힘들어해서 같이 대형마트도 못 가고요. 일상생활에 제약이 많습니다. 졸업하고 나서는 폐인처럼 집 밖으로 거의 나가질 않고 약속도 안 잡습니다. 사람도 안 만나고 갈수록 피폐해진 게 눈에 보여요. 씻고 화장하고 쇼핑하자, 어디 놀러가자, 밖에 바람이나 쐬자고 말해봐도 자기는 꾸며봤자 돼지목이 진주목걸이라고 자기 비하를 하면서 다 싫답니다. 그걸 알면서 바꿔볼 생각은 안 하는 이유는 모르겠어요. 저는 내년 초에 결혼할 남자가 있고 상견례도 하고 앞으로 가족들끼리 만날 자리가 자꾸 생길 텐데 솔직히 동생을 어디 내보이기가 부끄럽습니다. 엄마 아빠는 요즘 젊은 사람들 다 겪는 취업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잠깐 저러다 말 거라면서 개의치 않으시는 것 같은데 두 분의 안일함도 정말 답답합니다. 살을 뺄 의지도 없고 취업 준비 스트레스 받는다면서 이력서 한 장 안 쓰고 하루 종일 TV 보며 배달 음식만 시켜 먹는 모습에 한심하고 답답하고 속이 터질 것 같아요. 하루 식비가 얘 앞으로 기본 4만원, 한 달 150. 주말에는 제 눈치를 보는지 하루에 한 번 시켜 먹는데 제가 출근하는 주중에는 점심 저녁 둘 다 시켜 먹는 것 같아요. 3, 4일 만에 분리수거하면 배달 용기만 한가득 나옵니다. 물론 그 돈은 다 부모님 카드로 결제하고요. 앞으로 살이 찌면 더 찌지 빠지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저는 관심 끄는 게 상책인가요? 라는 사연이 올라왔습니다.
우선 저는 미리 말씀드린 게 절대로 제가 이 90kg짜리 여동생이 살이 쪘다고 요거 가지고 지랄을 하는 게 아니에요. 살만 쪘다고 해서 지랄하는 게 아니라 나 같은 경우도 지금 80kg 된단 말이야. 그래서 결국엔 자기 몸에 대한 결정은 자기한테 있거든요. 나도 뭐 이게 식단 관리에서 뺄 때는 많이 뺐지. 나도 여행할 때는 막 거의 뭐 73 이까지 이게 막 빼고 그랬는데, 근데 문제는 73까지 빼봤자 이게 뭐랄까 좀 빼면 내 뭐 얼굴이 좀 내가 마음에 드는 건 있는데, 근데 그것보다 이렇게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는 행복이 훨씬 크거든. 그게 <laughs> 맨날 가서 양배추 먹고 이렇게 해봤자 그 폼 유지하는 것보다 이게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적당히 이렇게 유지하는 게 좋단 말이야. 근데 이 그 선이라고 해야 되나, 적절한 그 조율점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나는 지금 와서는 먹는 거를 다 먹어요. 관리를 안 해. 다 하는 거 먹고 대신 운동만 가끔씩 해주고, 그리고 술도 이제 가끔씩 먹고 딱 이 정도인데, 누군가한텐 그게 뭐 90kg일 수도 있고 100kg일 수도 있고, 물론 뭐 비만은 일단 안 좋지. 일단 일찍 뒤지잖아. 비만 걸리면 고혈압, 당뇨의 만병의 근원이란 말이야. 그래더라도 일단 내가 족가라, 내가 뭐 치킨 좋아서 먹는다는데 네가 무슨 상관이야 그러면 할 말이 없단 말이야. 자기 몸의 결정은 자기한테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절대로 살이 쪘다고 뭐라는 게 아니라, 문제는 이 사연 속에 있는 여동생이 그 엄마 카드로 이제 먹어치운다는 게 <laughs> 그게 문제인데, 엄마 카드로 하루에 3, 4번씩 꾸준하게 먹는다는 게 이게 문제인데, 그래서 언니 입장에선 답답해서 글을 썼는데, 나는 이거 보면서 참 이게 좀 재밌었던 건 뭐였냐면, 보통 네이트판이라는 게 사실 지금 와서야 사람들한테 좀 멀쩡한 사이트로 인식이 돼 있는 거지, 옛날에 있잖아. 그러니까 그 지금 이제 뭔가 한참 이게 radical 그런 파워들이 막강하기 이전에 그런 저급한 정신문화를 공유한 흑사병이 도진 곳이 사실 네이트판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이 베스트 댓글이 멀쩡한 적이 잘 없어, 내가 봐도. 근데 가끔가다 베스트 댓글이 멀쩡하면 이제 뭐 그 밑에 이제 찬반 양론이 병신이고, 반대로 배댓이 조금 병신이면 찬반 양론이 또 멀쩡하고, 그래서 이렇게 맨날 돌고 도는 건데, 나는 이거 보면 내가 깜짝 놀랐던 건 뭐였냐면, 이번에는 내가 봤을 때 베스트 댓글이랑 그리고 찬반 양론 둘 다 약간 멀쩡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게 첫 번째 배댓 내가 본 건 뭐였냐면 그거예요. 제일 배댓이 우울증 같은 걸 먹는 걸로 풀 수도 있어요. 단순히 그만 먹어라, 보기 안 좋다 등의 폭언은 악효과를 불러올 거예요. 정신과 치료를 받아보면 좋겠네요 나왔고, 두 번째 베플, 부모가 안 바뀌면 언니 말은 때려 죽어도 들을 리 없다. 돈 대주고 잔소리 안 하는 부모가 있는데 언니는 우습지. 크. 어차피 네 부모가 싼똥이고 돼지 사육을 하던 빡세게 굴리던 알아서 하겠지. 결혼식이나 상견례에는 창피하니 오지 말라고 신경 끄길. 지도 느끼는 게 있으면 비단 언니 결혼식이 아니더라도 살 뺄 거고 아니면 저렇게 사는 거임. 참고로 취업은 절대 불가능함. 이렇게 나왔고, 마지막 배댓이 전 차녀이고 제겐 날 막대하고 좌지우지할 권리가 있다고 착각하는 연끄는 언니가 있습니다. 님은 동생한테 아무런 영향 못 줘요. 살 빼라 취업해라 잔소리하면 할수록 더 스트레스 받고 살찌고 자존감 박살납니다.
마이너스 영향 말고는 아무것도 못 주니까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진짜 도움 안 되니까. 여동생의 거처나 신변을 여동생 본인이 알아서 하고 있다면 온전히 신경 끄셔야 하고, 님이 용돈이나 집세를 책임지고 있다면 그걸 끊어서 스스로 어떻게 해야 한다는 위기감을 주세요. 그럼 거짓말처럼 스스로 어떻게든 하려 합니다. 부모님이 여동생을 책임지고 있다면 님이 할 수 있는 거 아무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게 베플이 나왔고요. 마지막 찬반 대결도 처먹는데 우울증 핑계 좀 대지 마세요. <laughs> 처먹은 게 좋으면서 핑계 갖다 붙이는 거 오지네 라고 나와서, 이게 내가 봤을 때는 베플 1, 2, 3랑 찬반 둘 다 이게 4개가 다 맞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이걸 보면서 깜짝 놀란 게 뭐였냐면, 이게 진짜로 난 왜냐면 내 주변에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제 주변에 가까운 사람 중에 이런 케이스가 있어. 난 그걸 봐서 알거든. 실제로 이거 뭐 이게 언니가 얘기해봤자 될 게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네이트판 자체가 내가 봤을 때는 이런 게 배대스러운 거 보니까 이 심리를 잘 알고 있어. 이 여동생의 심리를 알고 있으니까 이게 베스트 댓글 눌러서 올라온 거잖아. 그래서 확실히 내 네이트판에는 약간 이렇게 우울한 사람들이 많구나. 그런 사람들이 만든 여론이라 내가 얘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것보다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정말로 이게 우울증 같은 거 이게 옆에서 그만 먹어라 이렇게 지랄한다고 풀리는 상황이 있는가 하면에 지금 이 상황은 절대로 안 풀리거든. 그게 내 주변에도 어떤 케이스가 있었냐면 실제로 이게 살 때문에 부모님들이 되게 힘들어 하셔가지고 결국에는 지방흡입까지 해줬어요. 돈 주고. 근데 지방흡입하고 했는데 맨 처음에 빼면 늘씬해지지. 그래서 되게 좋을 것 같았지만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단 말이야. 지방흡입하면 다시 쌓인단 말이야, 그게. 그래서 그거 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스트레스를 받다가 이제 그만해라 그만해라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여자가 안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게 한약도 먹고 다 그랬는데 머리가 빠지더라고. 탈모가 오더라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그냥 똑같이 그냥 빗걸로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 상황까지 오잖아요. 그러면 지랄해서 이게 진짜 안 풀려요. 막 악효과만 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거지. 뭐 이렇게 말로는 이제 돼지 사육을 하든 말든 그거 네 부모가 싼 똥이다라고 말하지만 이게 베스트 댓글에 올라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거 맞는 말이다라고 눌러줬을 거야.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이 자기를 투영하고 있다니까 사람들이. <laughs> 그래서 이게 이런 경우는 언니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최고고, 그리고 부모님이 어떻게 해야 돼. 이건 사실 부모님이 어떻게 하는 게 한데 내가 봤을 땐 부모님도 지금 보면 얘기 다 나왔잖아. 그 본문에서 뭐라고 얘기했어? 집에서 이게 왔다 갔다 하고 귀찮아서 엄마한테 물 떠달라고 한다고. 근데 엄마가 그걸 해주잖아. 야, 그거 우리 집에서 내가 그 엄마한테 그 얘기 했잖아. 나는 엄마한테 사커킥 맞았다고. 자다가 엄마한테 <laughs> 사커킥 맞은 적이 있다고. 진짜 얼굴을 발로 벅 까고 그랬는데, 이거 이미 이거는 이거 부모님이 그렇게 만든 거라 가지고 언니한테는 또 어떻게 할 수도 없어. 그리고 그 카드 같은 경우도 언니가 주는 카드가 아니잖아. 언니가 주는 카드면 차라리 끊어버리면 되는 건데 그것도 안 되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스트레스 줘봤자 자존감만 박살나고 마이너스 영향 말고는 아무것도 못 주는 상황이거든요. 언니가 가만 냅둬야 돼요. 이거는 냅두는 건데 냅둬봤자 이게 상황이 나아질 거냐 안 나아질 거냐 그건 지나봐야 하는데, 첫 번째는 일단 부모님이 이걸 좀 바꿔야겠죠. 부모님이. 그래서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여기서 제가 어렸을 때 개같이 맞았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엄마 지갑에서 돈을 훔치다가 걸릴 때마다 진짜 개같이 맞았거든요. 그럼 원래 애들 때는 그러잖아. 오락실 가고 싶으니까 나도 오락하려고 이제 엄마 지갑에 낸 1,000원 훔쳤지. 근데 그거 걸린 거야. 그게 여러 번 훔치다 걸린 거야. 엄마한테 개같이 맞았거든. 저희 엄마 진짜 막 테니스 라켓 이런 걸로 팼어요 막. 그래서 난 맞다가 내가 맞을 때 어떤 생각을 했냐, 속으로 내가 와 씨발 다음에는 존나 열받으니까 5,000원짜리 훔쳐지 내가 그랬단 말이야. 그래서 존나 다 처먹고 난 다음에 그때는 빌지 잘못했다고. 그 다음 또 5,000원짜리 훔쳤거든. 그러다 또 걸렸네. 또 개같이 쳐맞았어. 진짜 개같이 쳐맞았어. 그 다음에는 엄마가 힘들 때까지 내가 그게 다 쳐맞아서 몽둥이에 다 부러져 내가 그렇게 맞았거든. 내가 그때 무슨 생각했는 줄 알아? 내가 씨발 다음에는 10,000원짜리 훔쳐야지 내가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그게 나한테는 복수였던 거야. 그래서 <laughs> 결국에는 10,000원짜리 훔쳤지. 10,000원짜리 훔치다가 결국엔 또 걸렸어. 또 걸렸어. 그래서 어떻게 된 줄 알아요? 그 다음에 내가 이 계기로 엄마 지갑에 손을 절대로 안 대는데 그때 엄마가 테니스를 치고 들어왔는데 아직도 기억나. 훔치다가 걸렸는데 엄마가 너무 피곤한 거야. 자기 테니스 치고 와가지고. 그래서 어머나 다음부터 훔치지 마라 라고 얘기하고 넘어갔어요. 이게 좀 단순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이 나름 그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거든요. 교훈이 굉장히 큰 내용이에요. 그게 뭐냐면 제가 늘상 이렇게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다각화된 방법을 되게 강조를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어떤 방식을 고수를 했는데 결과값이 똥망으로 나오잖아. 그러면 그 중간값을 수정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더 나은 값을 위해서. 그게 맞는데 이런 경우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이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렸을 때는 그런 게 있었단 말이야. 애들이 잘못하면 패야 된다. 사랑의 매다. 이런 인식이 있었거든. 그래서 실제로 다 쳐맞았고. 근데 나는 내가 평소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알잖아. 나는 쳐맞으면 절대로 안 들어. 쳐맞으면 쳐맞으면 더 삐뚤어진 애들도 있거든. 그게 나였단 말이야. 난 그걸 아니까. 결국엔 날 바꾼 거는 그 한마디였어. 그냥 하지 마라. 난 그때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난 그제서야 알게 됐거든, 그거를. 그래서 이것도 보면 단순히 그냥 딸내미가, 막내 딸내미가 잠깐 이제 뭐 남자친구가 좀 이제 뭔가 이게 외도하는 걸 봐가지고 정신적 스트레스에 그때부터 이제 뭔가 이렇게 폭식을 하기 시작했다. 뭐 이렇게 들 수도 있겠지만서도 이 말 한마디 다 나와 있는 게 뭐냐면 딸이 엄마한테 물을 갖다 달라고 말한 거야. 이미 여기서 얘기 다 나온 거거든. 그러니까 설마 뚱뚱해가지고, 뚱뚱해서 몸이 가누기 힘들었지 얼마나 힘들 거야. 뭐 50kg, 뭐 200kg도 아니고. 근데 막 이제 뭐 90kg 되는 딸내미가 엄마한테 물을 갖다 달라고 얘기하는 거, 여기서 얘기 다 나온 거야. 우리 집에서는 그러면 죽어, 진짜 뒤진다고 진짜. 그럼 난 실제로 자다가 엄마한테 사커킥 맞아갖고 이빨 흔들건 적도 있었는데. <laughs> 그래서 이게 좀 중요한 게 인생에는 그런 게 정말로 필요한, 당근이랑 채찍이 둘 다 필요한 것 같아요. 둘 다 필요해. 당근과 채찍이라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보면 여자 중에서 오빠 두 명이 있잖아. 오빠 두 명인 애 중에서 약간 엇나간 애들은 잘 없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오빠가 두 명 있잖아. 오빠 한 명은 존나 무서워. 그리고 오빠 한 명은 존나 착해. 보통 그래. 그게 그 역할이 이게 다 정해져 있거든. 한 사람은 이제 존나 지랄한 여기고 한 사람은 어이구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한 역할 정해져 있단 말이야. 그래서 오빠 한 명이 됐나 지랄하면 얘는 무서워 들으면 한 오빠가 와서 이제 아 너무 그러지 마 막 이러면서 <laughs> 그게 정해져 있는데 이 두 개가 동시에 필요한데 요즘은 그런 게 안 돼. 요즘은 보면 이게 사랑만 주자 이런 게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 보면 대규모의 캥거루들이 양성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지금 이 상황 보면서 이렇게 아, 저 노답이다 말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남자 중에서도 캥거루들 오지게 많단 말이야. 난 그걸 알고 있단 말이야. 그거 니들 얘기예요, 그거. 그래서 이게 <laughs> 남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누나 입장에서는 이런 경우 할 수 있는 게 없어. 누나가 돈을 주는 거라도 있으면 그냥 돈을 끊으면 되는 건데 한 게 없단 말이야. 부모님을 회유를 해야 되거든. 부모님을 회유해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엄마 저거 진짜 저러다가 진짜 사람 새끼 안 된다고 회유를 해서 좀 심각성을 인지시켜 줘야 되는데 뭐 부모님도 뭐 나름의 생각이 있겠냐만 이런 경우 가장 좋은 건 저는 뭘 추천해드리고 싶냐면 쫓아내는 건데 어떻게 쫓아낼 거야? 그냥 못 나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한 500만 원 쥐어주고 500만 원 쥐어주고 원룸이든 뭐든 이렇게 살아보라고. 그냥 너 나가서 살아. 꼴도 보기 싫으니까. 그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500만 원 딱 주면 이제 뭐 보증금 요새는 원룸 같은 거 100만짜리도 많잖아. 그러면 100에 뭐 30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이제 살면서 이제 돈이 있으니까 처음엔 돈이 있으니까 근데 치킨을 먹을 때마다 이 돈이 줄어든단 말이야. 그러면 어? 좆됐네 그 생각이 <laughs> 들거든. 그러면 물론 진짜 상황이 안 좋으면 그 상황 대해서도 이제 돈 떨어졌다고 뭐라고 하겠지만서도 근데 그렇게 진짜 그렇게까지 상황이 나쁘면 그거는 진짜 부모님들을 그냥 자기 업이란 말이야. 그게 그렇게 키우면 업이란 말이야. 그래서 그거 쫓아내야 돼. 이런 거 어떻게 뭐 답이 없다. 그래서 인생이란 게 내가 봤을 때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더블 딥 같은 느낌이 있어요. 더블 딥. 그래서 이게 뭔가 좀 유약하게 자라다 보면 하나가 바닥치면 그냥 하나를 빠져나오는 편인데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바닥에 쳐버리잖아. 그러면 그때부터 악순환이란 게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우울증 우울증 거리는 거 변명이다라고 말하는데 사실 이것도 변명은 아닌 게 제가 어떤 의사분한테 들었는데 인간의 뇌라는 건 진짜 기가 막히대요. 그래서 뭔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떤 식으로든지 그걸 보상받으려고 하는 심리를 이렇게 호르몬을 이렇게 팍팍팍 명령을 내리거든, 그게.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일전에 얘기한 적이 있지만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잖아요. 난 진짜 뇌절이 와. 아무것도 못해, 나는. 그래서 나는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으면 나 갑자기 잠이 와요, 진짜. 갑자기 막, 잠 오면 진짜 겨울잠처럼 계속 잠만 자. 20시간, 24시간 잠만 자거든요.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나는. 그러면 일어나면 또 살 좀 빠져있고 좋긴 하지만, <laughs> 그러면 이렇게 잠 오래 자면 살 빠져있고 좋거든. 근데 그게 먹는 걸로 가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스트레스 받으면 이게 난 미칠 것 같은데 뇌에서 명령하는 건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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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령되는 거야. 근데 일단 먹었지. 먹고 나면 그다음 또 자기가 먹는 거야. 그다음 보니까 살쪄 있고 거울 보면 내가 뭐 하나 싶고 직장도 없고 돈도 못 벌고 그러면 또 더 우울해져. 그러면 또 뇌에서 명령을 해. 얘가 우울하네? 야! 먹어라! 이러고 그러면 또 이제 또 이게 치킨 이렇게 축축축 먹는 거지 또. 그리고 또 이제 다 먹고 난 다음에 또 이제 자기가 먹고 그다음 살은 더 쪄 있고 그리고 또 거울 보고 나면 또 뭐야? 또 <laughs> 먹어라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이 악순환이거든. 이게 악순환인데 이거를 어떻게든 끊어내야 돼. 이 고리를 하나를 끊어내야 되는데 이게 아까 말한 것처럼 더블 딥이 이게 와버리면 이게 생각처럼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이게. 그래서 여기서 최악의 패착이 뭐냐면 언니처럼 이렇게 지랄하는 거. 이게 진짜 이렇게 되면 이거 연 끊어요 진짜. 그래서 우리 항상 이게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우리가 영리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했잖아. 영리하게 생각할 필요. 이런 경우는 그냥 싫은 소리 하지 마. 이런 상황이 이렇게까지 악화가 됐으면 그 전이었다면 오빠 두 명 와서 한 놈은 패고 한 놈은 아 형 왜 이래 때리지 마 막내 때리지 마 이러면 해결이 됐을 문제지만 지금 이 상황까지 왔단 말이야. 가장 1등 공신은 내가 봤을 때 부모님이고 그러면 이렇게 되면 아까 말한 것처럼 부모님이랑 얘기해서 일단 다 끊어버려야 돼요. 이거 끊어서 이렇게 되고 그래도 답이 안 되면 진짜 갖다 버리거나 그래도 안 되면 그냥 캥거루처럼 그냥 데리고 살거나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건 부모님이 해야 될 일이고 뭐 지금 상황 봐서는 부모님은 이제 두 번째 후자를 택하겠지만서도 여튼간에 뭐 제가 이 얘기를 두고 해줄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우리가 좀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우리가 지랄을 한다고 해서 이게 안 풀린 경우가 있거든. 그럼 굳이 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 답답한 거는 여러분은 여러분만 답답한 줄 아는데 사실 제일 답답한 건 본인이거든. 당사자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지랄한다 풀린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런 경우는 지랄하지 마세요. 냅두세요. 이런 경우는 이미 이런 상황까지 왔으면 그 전에 족쳤어야지. 이거는 이제 와서는 족친다고 되지도 않는단 <laughs> 말이야. 이미 여기까지 왔고. 그럼 두 번째, 이걸 꼬인 걸 어떻게 냉정하게 풀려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부모님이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건데 그냥 부모님이랑 쇼부 잘 쳐가지고 이게 뭐 나아질지 안 나을지 모르지만 방금 전 말한 것처럼 뭔가 이렇게 숨통이 턱턱 막히게 해야 된단 말이야. 돈이라도 한 500 쥐어주고 보내가지고 혼자 살게 하는 게 가장 낫단 말이야. 그게 가장 빠른 방법이고 뭐 그래도 된다 안 된다 확답할 수는 없는 것들이고 마지막은 이런 것들을 비롯해서 말하고 싶은 게 사실 이게 사랑만 많이 받고 자라면 이게 마냥 좋지는 않아요. 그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한 인간이 탄생하게 되는 과정에 보면 보통 그런 경우가 많단 말이야. 다들 옹야옹야 좀 이렇게 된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이 얘기 들으면서 내가 말했잖아. 이게 단지 얘가 캥거루인데 그냥 살이 많이 찌고 엄마 카드로 한 달에 150씩 먹는 거밖에 없는 거지. 이 얘기를 듣는 사람들 중에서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 중에도 캥거루는 오지게 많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말하고 싶은 건 아무쪼록 이 캥거루부터 탈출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아까 말한 것처럼 더블 딥까지는 아니란 말이야. 이 하나만 탈출하면 되거든. 하나만 탈출하는 건 되게 쉬워요. 근데 만약에 지금 여러분 이 상태에 또 하나 또 오잖아. 그러면 그때는 더 탈출하기 힘드니까 바닥 찍기 전에 이 얘기 듣고 아씨 저거 내 얘기 같은데 <laughs> 들자 그러면 빨리 빨리 탈출해. 지금은 탈출하기 싫으니까 빨리 탈출하시고 여튼 뭐 오늘 <laughs> 얘기는 뭐 얘기해보면 별거 없네. 별거 없는데 이 내용이라는 게 사실 우리 일상에는 굉장히 흔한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내가 말하고 싶은 것들은 좀 우리가 좀 냉정하게 생각을 했을 때 지랄이라는 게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구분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렇게 엉키고 설키고 꼬여버리면 이거를 위에서부터 조금 조금 풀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님한테 얘기해서 풀어야 되는 거. 최선이 그거란 말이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감정적으로 얘기한 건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이런 경우는 안 될 수도 있어가 아니라 아예 아무것도 안 돼, 이런 경우는. 그래서 그런 것들 냉정하게 생각하시고, 마지막은 뭐 이거 영상 본 사람 중에도 분명 캥거루가 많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 캥거루만 탈출하는 건 쉽거든. 근데 여기서 또 하나가 오면 그땐 탈출하기 더 힘들어지니까 하나 바닥 찍었을 때 빨리 탈출해라. 뭐 요 정도로 취하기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조금 재밌는 영상 있으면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